잃어버린 예수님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려요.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? 너무 늦게 찾아와서 죄송해요. 핑계지만 오작교 다리가 조금 부서진 거 있죠? 떡국을 다섯 그릇이나 먹었더니 다리가 제 무게를 버티지 못했나 봐요. 삼육오작교가 더 튼튼히 꾸준히 이어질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. 부서진 다리를 고치다가 우연히 사진 한 장을 발견했어요. 제가 일곱 살 때 가족과 함께 찍은 사진이었죠. 이날은 아직도 생생해요. 제가 엄마 아빠를 평생 보지 못하는 줄 알았던 날이기 때문이에요. 주말에 가족과 함께 큰 조각공원에 갔었지요. 당장이라도 땅이 울릴 것 같은 발굽의 말 조각상, 제 키보다 더 큰 창을 든 장군 조각상 등 시선을 빼앗는 조각상들이 정말 다양했어요. 그중 제 발길을 멈추게 한 건 호랑이 조각상이었죠. 부리부리한 그 눈을 보며 자리를 떠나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한참을 눈싸움하다 문득 제 주변에 아무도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. 그 넓은 공원에서 부모님을 잃어버린 거예요. 눈물이 찔끔 나왔어요. 성경에도 저처럼 부모님을 잃어버린 한 아이의 이야기가 나와요. 바로 어린 예수님이에요. 하지만 눈물을 흘린 건 예수님이 아닌 부모 마리아와 요셉이었어요. 마리아와 요셉은 무책임한 부모가 아니었어요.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했고 극진한 관심으로 돌보았지요. 한시도 예수님의 손을 놓지 않으리라 다짐했어요. 하지만 결국 자신들도 모르는 새 예수님의 손을 놓고 말았어요. 그 이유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여행한다는 기쁨 때문이었어요. 때는 유월절이었죠. 우리나라의 설날과 같은 큰 명절이에요. 마리아와 요셉은 오랜만에 보는 가족들, 친구들과 대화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. 떠들썩한 분위기, 오랜만에 마주한다는 그 기쁨이 예수님을 잊게 만든 거예요. 게다가 그 사실을 하루가 다 지나서야 깨달았지요. 무려 삼 일을 헤매고 나서야 간신히 예수님을 찾을 수 있었어요. 하루를 등한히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구주를 잃었다.
여러분, 우리도 이들처럼 예수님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. 그 둘은 부모로서 매 순간 하늘의 왕과 함께 지낼 큰 특권을 가졌지요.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만질 수 있고 함께 대화할 수 있었어요. 비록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으시지만 예수님은 분명 그때와 마찬가지로 우리 곁에 살아 숨쉬고 계세요. 마리아와 요셉의 손을 잡았던 그분의 손이 여전히 우리의 손을 꼭 붙잡고 계세요. 하지만 우리가 그 특권을 너무나 당연시하고 익숙함에 속아 그분의 손을 놓을 때 우리는 제이의 마리아와 요셉이 될 수 있어요. 다른 사람들과 서로 사귀는 가운데 예수님을 잊어버리거나 무관심하게 지나쳐버림으로 그분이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게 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해야 할 것이다. 우리가 너무 세상 일에 정신을 빼앗겨 영생의 소망의 중심 되시는 그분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면 우린 예수님과 하늘 천사들과 분리된다. 이 거룩한 천사들은 구주의 임재를 원하지 않고 그분의 부재를 허용하는 곳에는 머물 수 없다. 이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노라고 하는 자들 가운데 낙담이 빈번히 존재하는 이유이다. 혹시 이미 예수님의 손을 놓치셨다고요? 그럴 땐 이렇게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공원 한가운데서 길을 잃은 저는 부모님이 하신 말씀을 떠올렸어요. 혹시 엄마 아빠를 잃어버리면 절대 어디 가지 말고 그 자리에 있어야 한다. 우리가 찾으러 갈게. 그래서 저는 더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가만히 서 있었어요. 시간이 지나자 저 멀리서 부모님이 뛰어오시더라고요. 예수님을 잃어버렸을 때에도 마찬가지예요. 더 이상 잘못된 길로 가지 마세요. 예수님 아닌 다른 누군가를 혹은 무언가를 따라가지 마세요. 예수님을 놓친 그 자리에서 가만히 예수님을 불러보는 거예요. 제 부모님과 마리아 요셉은 잃어버린 자녀를 찾기 위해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예수님께선 단번에 찾으실 수 있으세요. 우리가 예수님을 다시 찾기만 한다면 말이에요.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. 잃어버린 예수님을 다시 찾는 오늘이 되길 기도드립니다.